가자!
Starting run.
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
Starting run.
오늘은 삼 일째 연속으로 달리기 한 날입니다. 작심삼일이라고 많이 하는데 아직 달리기 할 때마다 활기차고 신이 납니다. 제 영상 봐주시는 분 중에 어떤 분이 댓글로 해서 이렇게 달리기를 연속적으로 하게 되면 관절에 무리가 가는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, 그 부상을 대비해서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 점점 속도를 늘-, 늘려가고, 넷째 날에 첫째 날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페이스로 거의 정말 느긋한 조깅식으로 달리고, 그 다음에 또 다섯째 날에 점점 페이스를 늘려갈 예정이에요. 휴식런, recovery run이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몸의 밸런스를 좀 유지해 나갈 계획입니다. 아, 확실히 오늘 평소보다 페이스를 일 분 더 앞당겨서 사 분 후반대 페이스로 달리니까 숨이 조금씩 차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떠오르지가 않네요. 어제 저희 대장, 대장님과 얘기하는 도-, 도중에 제가 한 이야기 중에 뭐가 있었냐면, 달을 보면 그 달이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냈니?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고, 해 뜨는 거 보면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할 준비 됐니? 라고 물어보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. 네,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이렇게 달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달리기 하기 전후에 아침 시간을 쪼개서 하고 있는 일 두 가지가 더 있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하는 건 우버 하고요. 그리고 달리기 이렇게 오 킬로미터 뛰고 한 시간 정도 제 개인 자기 개발을 위해서 책을 읽는다든지 영어 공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시간을 빼놓고 지키고 있거든요. 지금 달리기 하는 거 빼고 두 가지는 삼 주째 지키고 있네요. 네, 달리기는 삼 일째 하고 있습니다. 해서 이런 좋은 습관들을 하나하나씩 모아가다 보면 정말로 좋은 결과가 조금씩 따라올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버할 때 집과 좀 많이 멀리 떨어져 있는 곳까지 가가지고 집에 보통 다섯 시면 도착하는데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했어요. 그래서 오늘 시간 맞추려고 속력을 조금 더 내봅니다. 내일은 리커버리 휴식 런이니까 조금 여유롭게 뛸, 뛰도록 해볼게요. 자, 오늘은 빡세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이 저 개인적으로 이번에 코비드 나인틴, 한국말로 하면 코로나 십구라고 하는데, 이거를 계기로 해서 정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지만 저한테는 정말 큰 변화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, 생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게 정확히 내가 원하는 것인가, 정확히 잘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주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달리기도 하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요즘에는 요리, 제가 하고 있는 본업이 요리인데 요리 이외에 내가 향후를 위해서 어떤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라는 고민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초반부터 좀 빨리 뛰었더니 땀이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나네요. 확실한 거는 제가 달리기로 한 거 정말 잘한 결정인 것 같고, 몸의 에너지가 끌어오르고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. 가봅시다. 속력을 좀씩 내볼게요. 마지막 공포의 오르막길 올라가기 직전입니다. 가자! 제 숨이 턱까지 차는 이 소리를 듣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하루도 이렇게 두근두근 거렸으면 좋겠습니다. 가자! 다 올라왔어요. 마지막 집중해서 마무리 스퍼트.
아, 오늘도 잘 뛰었습니다. 이로써 삼 일째 달리기 어떠셨나요? 오늘도 저랑 함께 달리는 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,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